윤수현 강사입니다. 오늘 하실 내용은요. 자, 영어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을 하나 배우실 텐데요. 바로 있다와 없다는 똑같다라고 이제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예를 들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어떤 그릇에 내용물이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내용물 측면에서는 어때요? 뭔가 없어진 거고, 반대로 뭐예요? 이 내용물이 밖으로 나왔다는 건 어디에서 존재한다는 걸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한 측면에서만 보지 마시고요. 이 그릇에서 없어지면 그릇에서 뭔가 없어진 거고, 자, 어떤 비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밖으로 나오면 어때요? 비밀이 샜다가 되겠죠. 그렇죠? 자, 첫 번째 보시면요. He's out. He's out. 그가 나왔다는 건 뭐예요? 그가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밖으로 나온 거라는 뜻이 되겠죠. 막 어떻게 한 직장에서 보면 he's out. 그가 일을 그만뒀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요. The cat is out of the bag. The cat is out of the bag 되겠습니다. 자, 옛날에 사기꾼이 살찐 고양이를 갖다가 그 안에 자루 안에 넣고 팔려고 하다가, 자, 어떻게 팔았냐면 이거 돼지라고 여기 속에서 판 거예요. 이 돼지예요. 이 돼지예요. 이거 한번 사보세요. 라고 했더니 그 사이에 고양이가 그 자루에서 나오면서 비밀이 밝혀진다라고 했을 때 the cat is out of the bag. The cat is out of the bag. 자, 그래서 비밀이 유출됐다. 자루에서는 없어졌지만 그 고양이가 어때요? 나오면서 비밀이 새나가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비밀이 새나갔다라고 했을 때 아주 중요한 top secret이라고 하죠. 중요한 비밀이 새나갈 때 the cat is out of the bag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I'm out of the pocket money. Pocket money 하면 뭐예요? 바로 용돈이 되겠죠. 그렇죠? 주머니 돈을 말하는데요. 그 주머니에서 나왔다라는 건 그 주머니가 비어있다. 즉, 그 주머니에 돈이 없다. 즉, 나는 돈이 없다라고 알 수 있겠네요. I'm out of the pocket money. I'm out of the pocket money. 꼭 알아두시고요. 오늘 be out, be out, 나오다. 어떤 비밀이 새다, 혹은요, 뭐가 다 떨어지다 라고 했을 때 이런 말 많이 쓰기도 합니다. 꼭 알아두세요.